여보세요?
어 씨발 깜짝아.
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야, 그냥 안전벨트만 매고 가만히 있어라 그냥.
자, 안전벨트 몇 개. 안전벨트 찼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전설의 time attacker 이중선인데, 어? 업어주시겠죠.
너 one coin이라 보면 돼.
아, one coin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중대야.
<laughs>
나 이중대야.
안 채워, 안 채워. 앞에 차.
아, 이 캐릭터 별론데?
아이, 좋아 좋아.
2대1이네?
응, 끝났어 끝났어.
어떻게 좀 구워 삶아봐.
오, 좀 하시네 그래도.
뭐 프로 라이센스가 잘하겠지. Multi attacker. 아, multi attacker는 긍정이님이라고요? 아, 바로 잡혔고요. 중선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작전 plan B. 부스터가 없네.
아이, 어떻게 이길지 다 보인다 보여. 응, 다 보인다.
다 보여? 이 새끼 인피니트 스톤 가지고 있네.
상대방 움직임 다 보이잖아.
우리가 이길 확률 몇 퍼센트 돼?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왔어, 왔어.
야야야, 테러 라인.
갈게.
나이스 나이스.
죽였다.
또 죽였다.
죽여, 죽여, 죽여! 그쵸, multi attacker는 저죠, 중선이보다는. 중선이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멀티에서.
이거 저 베이비 그거 베이비에 맞춰서 나온 거.
왜 아가야들이 끼는 걸 니가 끼고 그래?
<laughs>
<laughs>
아, 끝났네 벌써?
혹시 11차 이중대 꺼내야 되나?
어, 아니 끝났네.
따라올 수 있지? 약간 무서워 나. 오늘 밖에 천둥까지 치는데 무섭단 말이야.
야, 뒤에 리타, 리타.
오케이.
완전만 해, 그냥.
1등한테 완주만 하란 말이 뭔 말이야, 씨. 오케이.
오케이.
약간 오케이 할 때 그거 방금 그거 같았다. 메탈 슬러그 보면은 그 수류탄 먹으면은 폭탄 먹으면은 오케이 이러거든.
아, 알지, 알지. 맞다, 맞다.
아, 1등 고정 뭐야? 아, ESC 누를 뻔했어. 타임 어택인 줄 알고 라인 망해서 방금. 아, 이거 참.
헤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다 그 여름 휴가 보내놨다.
좋다. 아, 멀리 갔네. 멀리도 갔어. 나 맵 알긴 알지 나도. 저 뒷부분이 약간 애매하더라. 아, 뭔 일 있어?
아니, 아니, 필드 꼬였어. 야, 사자, 야, 리타, 리타, 리타. 어, 오우, 씨. <laughs> 아, 맵 존나 어렵네, 이거?
야, 야, 스탑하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안주만 해.
좋다. 앞에서 뭐요?
아, 얘는 리그 연습 조금 더 해야겠다.
<laughs>
아, 라인이 별로네.
내가 보인다는 거 자체가 더 해야 돼, 연습.
16강 어떻게 한 거야? 어, 아예! 야, 선수가 저런 실수를 하나?
아니, 많이 긴장했지. 이중대가 뒤에 있는데.
아, 그럼 안 했네.
대선배님인데 긴장할 만하지.
사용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익시드를 사용을 안 하네?
야, 그냥 니가 리그 나가라.
아, 나 리그 나가도 돼. 최근에 이벤트 리그 하니까 할만하더라고.
아, 니가 나가 그냥.
아이, 됐어. 아이, 사람 참 뭐 나이 먹고 아이고 참 괜찮다니까 이 양반아.
에이, 진짜.
형을 얼마나 우습게 보는 거야. 중선이랑 스파링하면 제가 개발리죠. 얼마 전에 중선이랑 팔씨름하다가 뼈 부러질 뻔했어요. 브라질 서킷? 달리기면 좀 위험한데. 앞에서.
아이, 1등 고정, 1등 고정.
야, 오중 나생문 펼칠게.
오케이, 오케이. 뭐 뒤에서 거리 유지해주나?
아, 끝났어.
오, 내가 부탁이 날라갔다. 좆됐다.
괜찮아, 괜찮아. 돌렸어, 돌렸어. 휴가 보냈어, 휴가 보냈어.
야!
휴가 갔어. 휴가철이야. 어디 하급 닌자가 오중 나생문을 뚫으려고 호카게가 펼치는 거를 이거를. 어? 라이사!
나이스!
잘하면 완전 못한다 나. <laughs> 밀어준대 나. 아, 진짜 할 줄 알지?
어.
오케이.
아, 나 55초 유지라니까.
55초가 빠른지도 몰라 나.
랭킹 32등 정도 돼.
32. 야, 그 정도면 할만한데. 기다려. 화이팅. 왼쪽.
어, 얘들 랭킹 28등인가 본데?
잠깐. <laughs> 아, 길이 어디야 이거? 따라가야겠다 씨.
좆됐다.
중선아 이 씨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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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나 가. 길이 어디야?
중선아! <laughs> 아, 좋았다.
나 55초. 나 55초라고.
아, 좋았다. 공지 10연.
아이씨.
오케이, 좋다.
아, 내가 좀 전까지 고가 미션 하다가 온 사람이다.
아, 그래? 무슨 <gasps> 아이언 솔리드 기본 파츠로?
30초 8 찍고 왔다. 아니, 아니.
모아줄게, 모아줄게.
골스볼 X 가지고.
<gasps> 그게 나와?
아니, 나오지. 내가 폭주족인데.
골스볼 X 어떻게 30초가 나와? X 엔진인데? 와, 엄청 좋게 나왔나 보네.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이.
아가미 봉인시켜버렸다. 아, 역고가예요? 이 새끼 봐라.
<laughs>
야, 중선아, 그 박았다고 ESC 누르지마. 타임 어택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너무 편안해서.
야, 채워, 채워, 채워!
아, 예, 형.
오케이, 좋아.
아니, 그 이중대 암살자 형님. 아니, 암살을 하려면 가까이 오세요. 예? 왜 자꾸 뒤에서 암살하려고 그래? 암살은 원래 뒤에서 하는 거지만. 예? 어, 발라킹! 아, 지렸다.
아, 나이스.
아, 손에. 아, 소 죽였다, 일단.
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화이팅! 앞에 정승아야.
오케이.
어.
에이, 뭐 정수가야, 저게.
<laughs> 아, 기름이 없네. 아유, 아코. 야, 중선아 1대1!
아이, 마지막에.
아, 바로 뒤긴 하다, 나도.
한역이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카라플 하는 사람 아니야?
아, 그래? 카라플한 사람이 저렇게 PC카트도 잘해도 되는 거야?
오호!
중선아 가, 중선아 가!
자폭 가능?
야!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저 사람 핑이 너무 이상한데?
버벅거리긴 해.
프로가 뭔지 보여줘라, 그냥 마지막 코너에서. 나 <laughs>
와, 지렸다, 세이바! 작전 plan B.
아, 나이스.
와, 씨. 작전명 그대와 함께라면. 와, 바로 보내버렸다. 어? 별 5개짜리 기술.
야, 금플레이 조심해라.
아, 딜. 아, 앞이긴 하다.
오케이. 야, 앞에 싼다, 이거.
같이 죽을 수도 있다.
어. 죽였어, 내가.
나이스!
<laughs> 어, 뭐야?
야, 뭐야?
어, 잠깐만. 뭔데?
아, 나도 날라갔는데? 야, 저 사람 죽었는데 왜 다시 올라왔어?
야, 저거 어떻게 살았어?
야, 저 뭐야? 와, 야, 안 죽었는데.
어? 아, 씨발, 뭐야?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아니, 이 씨.
<laughs> 아니, 이게 맞아? 어, 이 맵 잘하네. 55초야, 혹시?
아이.
아, 내가 먼저 갈게.
조용히 좀 하자.
오케이, 무한 부스터.
야, 니 한 명 갔다.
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앞에 산다, 이거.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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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오케이.
어, 진선이야, 이. 문진선 알아? 문진선?
야,
일단 밀게. 나도 이 맵 할 줄 알아.
이 진짜 타이밍 쓰는 어디 쓰는지 알지?
어, 유턴 돌고.
어, 맞아, 맞아.
4등 약간 멀어.
좆됐거든?
완전만해, 완전만.
4등은 고정이야. 같이 죽어도 돼. 앞에서. 찬다.
음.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야!
이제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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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 야!
오케이, 와, 겨우 이겼네, 이거. 아, 드디어 끝났네.
야. 아, 드디어 끝났구만.
아, 강종이구나. 아, 드디어 끝났구만.